皆さんどうも 박금이です. 호민상의 쓸데없는 이야기. 여러분들 굉장히 오랜만에 뵙습니다. 정말 한 달 정도 영상을 좀 쉬었는데, 음, 왜 쉬었느냐? 어, 영상을 쉰 이유는 그냥 단순하게 좀 몸이 안 좋았어요. 몸이 좀 안 좋아서 대상포진이라는 병에 혹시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걸려가지고 거의 죽다 살아났습니다. 한 이 주 정도 거의 뭐 활동을 못할 정도로 좀 아팠는데, 뭐 일본어 가르치는 일본어 수업하는 거랑 뭐, 뭐 밥 먹는 거 이 정도밖에 할 수 없을 정도로 수업하고 밥 먹고 약 먹고 자고 거의 이것밖에 못했기 때문에 영상 찍지를 못했습니다. 근데 몸은 좀 괜찮아졌는데 한 이 주 정도 지나고 괜찮아졌는데, 이번에는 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 같은 게 막 여러 가지 갑자기 막 들어가지고 그것을 준비하느라고 뭐 파워포인트 같은 걸 준비한다던가 자료를 준비한다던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또 그것 때문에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이제 큰 일이 하나 끝나서 이제 좀 이제 약간 진정이 더 시간이 있어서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다음 주에도 조금 작은 이벤트가 있긴 한데 뭐 그거 준비는 이제 거의 끝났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런데 모르겠어요. 아직도 준비가 좀 오랜만에 뭐 영상 찍으니까 지금도 조금 막 떨리고 이런 게 있는데 좀 준비를 해서 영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정말 오래 여러분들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하고요. 음, 열심히 찍으려고 합니다. 뭐 진짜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영상도 없고 뭐 공지사항도 없어서 뭐 걱정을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막 글 보니까 막 괜찮으세요? 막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, 음, 지금도 조금 약간 목감기가 또 걸려가지고 목이 안 좋은 상태인데, 음, 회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영상을 이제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